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. 카카오게임즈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카카오게임즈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래간만에 이제 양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왔어요. 그리고 투신 쪽하고 연기금 쪽에서 들어온 건 일단 수급상으로 많이 개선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누적 수급이 원체 개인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끌어올릴지 요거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일단 이 목표치까지는 오지 않고 이제 추세대 하단에서 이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치고 올라가서 이 전고점을 못 넘어가게 된다면 한 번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. 요 구간까지. 그러면 이제 요 구간 내려오면서부터 이제 매수 구간을 볼 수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봤을 때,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월 십날 말씀드렸는데 요 일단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하락의 목표치는 오지는 않았어요. 오지는 않았고, 그다음에 얘도 이제 고점이 넘어갔기 때문에 요거 일단 없어진 거죠. 얘는 없어졌고, <coughs> 죄송합니다. 그다음에 지금 이제 중심축 자리를 이렇게 넘어간 자리잖아요. 여기서 넘어갔기 때문에 요 구간이 이제 이 요 저점을 손절잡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이제 말씀드린 것 같아요. 이 구간은 지켜보자 그랬고, 뭐 얼추 이제 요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, 세 군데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 어느 정도 수익이 좀 났겠죠. 많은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수익이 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향으로 좋은 쪽으로 보, 보게 된다면 짧게 보면 요렇게 올라가는 이제 N자형이 생긴 거예요. 요 정도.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칠만 사천오백 원 정도 라인이 이 전고점이 있는 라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당연히 저항이 되겠죠. 요 구간은 칠만 오천 원 라인. 그러니까 슈팅이 가게 되면 칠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요렇게 갔다가 눌렸을 때 칠만 이천사백 원 라인이 이 고점이 있고 이쪽이 저점이 있고 현재 고점이 있는 라인이니까 여기 이탈하면 안 좋은 거잖아요. 그럼 이제 이탈하지 않고 고점을 넘어간다면 이 정도, 그러니까 칠만 팔천칠백 원 정도. 그럼 여기서 또 이제 칠만 오천 원 이탈 안 하면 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. 그럼 최종적으로 봤을 때 요렇게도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큰 N자형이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제 목표치가 생기는 거죠. 팔만 이천칠백 원 거기까지. 그다음에 이제 여기 갭을 메꾼 상태니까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면 갭을 한번 메꿀 수가 있겠죠. 이 갭을. 그리고 이제 밀렸을 때 여기 칠만 팔천칠백 원 정도 구간을 다시 지켜주거나 아니면 여기 갭으로 밀린 라인 있잖아요. 요 라인을 다시 지켜준다면 또 N자형 목표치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그냥 이런 N자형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밀렸고, 요게 이제 전저점을 살짝 이탈할 수도 있겠지만 작은 N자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최대 하단 여기 육만 천팔백 원까지 밀릴 수도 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크게 밀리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밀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